안녕하세요, 강프로입니다. 자, 한국 증시는 미국 관세 15%를 부여받으면서 지수가 상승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왜냐면 거의 다 55% 나왔기 때문에 비슷하게 좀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지만 어떻습니까? 흐름은 그렇게 좋지 못합니다. 자, 하지만 제가 말씀을 드렸던 대로 지금은 추세가 꺾이지 않는 조정이 왔다라고 하면 뭡니까? 바로 매수 타점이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대로 지금 계속해서 이런 매수 타이밍이 나오고 있죠. 자, 왜냐면 외인들이 계속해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외인들 요 중요합니다. 외국인들이죠. 자, 그러면 차트상 바닥을 찍고 저점을 계속해서 끌어올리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 코스모신소재 2차전지 관련주입니다. 코스모신소재. 이제부터 주가의 움직임이 어떨지 핵심만 딱딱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는 우리나라 시장도요, 단기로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시장에 진입을 했습니다. 왜냐? 아까 말씀드렸죠. 외인들이 계속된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 코스모신소재 주가 분석 들어가기 전에 뭐 관세, 뭐 반도체라던가 뭐 2차 전지도 있을 거고, 조선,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바이오까지. 요렇게 바이오까지. 현재 이슈 중심에 있는 단기 급등 예정 종목들인 바로 요 금맥 종목들 좀 먼저 무료로 좀 알려드리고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신에 요거 돈 드는 거 아니니까요. 요렇게 구독, 좋아요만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민주당에서 정권을 잡으면 주가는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전에 기간을 좀 정리를 하다 보니까 이전에 주가들이 항상 민주당이 집권을 할 때 주가는 올랐다라는 결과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항상 주식은요, 반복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코스피 5000 요 수치를 말하면서 지금 3000에서 3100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이게 저는 바로 5000이 바로 갈 거다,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지만 3500에서 3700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만큼 우리나라의 주가는 저평가를 받고 있다라는 것이죠. 저평가를 받고 있다. 자, 미국에서도 우리나라 주력 수출품인 반도체, 이 반도체 세액을 25%에서 몇 프로로? 35%. 요거 상원에서 통과가 되었습니다. 저는 이것도 우리나라 증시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렇게 우리나라 증시는 이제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여건은 다 갖춰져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단기 급등주들, 그리고 대시세 시작을 하는 대시세 종목들 요거 확인하고 있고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제가 무료 추천주 좀 보내드릴 건데, 자, 이런 분들 좀 많으실 거예요. 기존 종목들에 물려서 지금 코스피가 3000이 넘어가는 상황에서도 아직도 마이너스를 보고 있다.
그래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계신 분들, 그리고 다른 급등주들 보면, 이 급등주들을 보면은 아, 부럽네, 나도 저런 종목 어제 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시는 분들, 그래서 제가 요 무료 추천주 준비했습니다. 자, 제가 깡통을 좀 몇 번을 차면서 만든 바로 요 금맥 차트인데요. 이 금맥 차트인데 단기로는 개미털기 구간 있죠. 개미털기 구간에서 매수를 하실 수 있는, 그리고 장기로 보면 바로 대시세의 시점인 그 구간, 시세의 시점 구간을 잡아낼 수 있는 바로 이 금맥 차트 설정이다라는 겁니다. 자, 이 종목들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같이 수익 보자고요. 자, 그러면 어떤 종목들이 금맥 차트에 잡혔다가 지금 큰 수익이 나고 있냐? 자, 지금 현재 큰 상승이 나오고 있는 바로 요거 카카오페이입니다. 자, 카카오페이는요, 25,000원에서 10만원까지 갔어요. 여기까지 가면서 지금 400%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작년 8월이면 어디냐? 바로 여기거든요. 요 금맥을 짚습니다. 금맥을 탁 짚어요. 어디에요? 바로 여기입니다. 제가 딱 거놨는데 요 구간 무너지지 않으면서 계속해서 매수 타이밍 나왔습니다. 그러고 나서 여기서부터 얼마나 올랐느냐? 여기까지 400% 상승, 400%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자, 다음 거 보여드릴게요. 다른 종목도 뭐가 잡혔냐? 바로 요겁니다. 상엔터, 쌈지죠. 쌈지엔터. 쌈지엔터인데 이 캐치 티니핑으로 유명한 요 쌈지엔터는요, 바로 요 금맥을 짚은 요 구간 딱 나와요. 요때가 언제냐면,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언제냐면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보이실 거예요. 6월 말 7월 초 요때예요. 딱 짚어요. 요때가 여기거든요. 그리고 나서 바로 요렇게 상승이 나와요. 한 50% 정도 상승 나오거든요. 급등으로 해서 요런 식으로 단기적으로도 상승이 나오는데, 여기서 9월에 100%가 넘는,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100% 넘었어요. 여기까지 100%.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 프로? 바로 텐버거 1000%가 넘는 상승이 나오면서 9만 원대로 올라가요. 그러니까 여기가 얼마였냐면 바로 10,000원이 되지가 않았어요. 10,000원이 되지 않았던 이 종목이 1년도 되지 않아서 텐버거가 터집니다. 1000%가 넘는 상승이 나와서 9만 원이 넘었다라는 겁니다. 엄청나죠? 1000%. 그 시점을 어디서 잡았냐? 바로 요 금맥 차트에서 잡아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있어요.
또 있습니다. 자, 한 가지 더 있는 게 바로 APR이에요. APR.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APR. LG 생활건강을 제치고 뷰티업계 2위, 뷰티업계에서 2위로 올라온 APR. 그러니까 시총이 2위로 올라왔습니다. 자, 금맥 차트를 딱 짚어요. 자, 눈에 보이는 데가 어디예요? 바로 여기잖아요. 8월 달에. 딱 보이시죠? 개미털기 구간에서 잡는 방법. 그래서 요거만큼 오를 때 40% 갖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부터 여기 기다렸다. 요거 몇 프로? 300%가 넘는 300% 좀 안 되는구나. 지금 보니까 300%가 조금 안 되는 수치를 기록을 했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다. 더 올라간 게 너무 눈에 보이는 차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개미털기가 나오면서 단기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자, 보셨습니다. 이렇게 중장기로 딱 보면 기본적으로 300% 이상은 나요. 300% 이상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제가 무료로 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제 번호 알려드릴게요. 자, 010-5759-9040 제 핸드폰 번호로 금맥, 이 금맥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무료로 금맥 종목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무료로 보내드리는 이유는요. 지금 시장 좋잖아요. 이런 좋은 시장에서 수익을 계속해서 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냥 간단하게 금맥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금맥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자, 내일도 모레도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영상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코스모신소재를 보면은 제가 저번에도 좀 2차 전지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현실적으로 좀 말씀을 드려서 전기차 비중이 점점 올라가고 있다. 자, 비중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동차 시장에서. 요거를 눈으로도 좀 많이 확인하고 계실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많은 전기차들이 돌아다니는 거 아마 많이 보셨을 겁니다. 자, 인프라도 점점 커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를 들어서 아파트 사시는 분들은 뭐 아실 거예요. 주차장에 무조건 요 전기차 충전기 있죠. 요거 설치해야만 되는 거 아시잖아요. 그죠? 이거만 봐도 아실 거예요. 그리고 자, 여기에다가 한 가지 더 있는 게 바로 요거 중요한 겁니다. ESS 시장의 개화다. 개화, 시작이다라는 겁니다. 점점점 이 ESS 시장의 주가도 돌아가고 있고 점점 이 시장이 커지고 있다. 왜냐면 미국에서 점점 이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따라갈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날씨가 좀 점점 더워지면서 기후에 대한 이슈도 나오는 이유, 바로 요 친환경 에너지 때문에. 그러니까 친환경 에너지의 이슈가 나오는 이유도 바로 기후에 대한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땐 지금 많이 덥잖아요. 자, 그러면 차트를 좀 볼게요. 차트를 보면 자, 어떻습니까? 지금 역배열인 상태예요. 일봉상 역배열인 상태에서 엄청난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37,100원인데, 자, 이게 바로 소파동, 중파동, 이거는 대파동이에요. 대파동. 대파동 아직 멀었죠. 대파동은. 근데 이 소파동이 돌파가 되고 중파동이 돌파가 되면서 121선을 넘었다. 이러면 얘는요, 제가 볼 때는 추세를 돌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추세를 돌릴 가능성. 지금 보면 금맥 차트를 봐도 일단 세력들이 많이 매집을 하고 있어요. 좀 많이 매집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부터 매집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 선이 중요해요. 여기를 딱 여기서 지금 매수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서 딱 올라가는 순간부터는 아마 뭐 여기 9만 원까지만 올라가도 여기서 샀으니까 거의 한 3배, 한 300% 가까이 되거든요. 여기까지만 올라가도 300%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계속 매집을 하고 있는 이유가 그겁니다. 여기서 요만큼만 올려도 300%예요. 250% 정도 돼요. 그러니까 얘네가 매수를 하고 있는 이유가 있거든요. 이 밑에서. 그러니까 차트를, 이 금맥 차트만 딱 봐도 아, 이제 여기서부터 매수가 들어가는구나. 딱 이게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파동이 돌파되는 이 구간을 딱 봐줘야 돼요. 121선을 돌파하는 자리가 점점 다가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요, 차트 분석을 해서 매수 매도 타이밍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한 자리예요. 그래서 제가 요 코스모신소재 차트 분석한 거를 여기 핵심 전략 리포트에다가 넣어놨거든요. 그러니까 주주분들은요, 요거 무조건 확인하셔서 수익 극대화 이거 시키셔야 됩니다. 요거 보시고 평단가가 얼마에 따라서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걸 제가 자세히 넣어놨고요. 그리고 지금 이거 매수 타이밍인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러니까 요런 분들은요, 매수 타이밍 잡을 수 있는 자리 제가 차트 분석 다 넣어놨으니까 그거 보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다가 차트 분석은 물론이고 바로 요거 세력들의 신호를 잡아내고 세력들의 신호 대시세 시점을 잡아내는 요 금맥 차트 설정 방법 제가 여기다 넣어놨는데 여기에다가 또 한 가지 넣어놨죠. 요즘에 AI로 분석한 자료들이 굉장히 잘 나와요. 그래서 요 AI로 분석한 리포트도 여기다가 넣어놨으니까요. 제 연락처, 자, 010-5759-9040으로 자, 코스모 또는 코스모 신소재라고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는 코스모신소재 수익 극대화 하실 수 있는 핵심 전략 리포트 제가 요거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